여러분 안녕하세요. 12월 23일 셀트리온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제가 마스크를 끼고 있어서 방송을 해서 약간 발성이 이상하거나 울리거나 하면 양해 말씀을 드리면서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셀트리온의 공매도 매매 비중 먼저 보고 가시죠. 4.42 낙폭이 컸던 하루였기 때문에 무슨 문제가 있었나? 전혀 없었다. 매매 비중은, 공매도 매매 비중은 7.57, 그다지 크지도 않았어요. 7%, 4%, 3%. 최근 나온 것 중에서는 10%를 제외하고는 두 번째였지만 매매 비중 자체가 크지 않습니다. 거래량도 최근에 대해서는 좀 실렸죠. 47만 주. 그러나 압도적인 거래량이라고 하기에는 너무나 작은 거래량입니다. 등락폭만 4.42. 자, 오늘 기간이었고요. 창구는 JP모건. 자, 그래서 큰 의미는 없다. 자, 다시 한번 공매도 매매 비중은 7.57, 거래량은 47만 주, 오늘 4.42 빠졌습니다. 자, 이거 빠지고 또 힘들어하지 마세요. 제가 계속 언급드립니다. 올라간다고 좋아하지 말고요. 그러면 지칩니다. 한 번에 올라갈 때 한 번 그 8개월 그 기차를 만나야 됩니다. 그 전까지는 올라가건 떨어지건 힘 빼지 말고 있으세요. 17만원, 18만원, 19만원, 20만원 그 언저리는 큰 의미가 없어요. 20만원 밑에서는 기계적으로 담는다. 떨어지면 테슬라도 지금 많이 빠졌죠? 떨어질 때 담으시길 바래요. 앞으로 전고점 돌파가 계속해서 성장하는 기업은 가치가 떨어질 때마다 모아간다. 17만 3천원이면 싸죠? 올라갈 때보단 오늘 같은 날이 매입하기 좋은 기회입니다. 그리고 얘네도 이제 많이 못 밀려요. 왜? 물량도 많지가 않고요. 거래량도 많지도 않고 밀어봐야 4%대야. 그러니 별로 신경 쓸 필요도 없습니다. 얼마 뒤면 또 회복할 거예요. 얘네 자체도 물량이 없기 때문에 또 밀고 지들이 또 밑에서 받칠 겁니다. 자, 헬스케어, 셀트리온 헬스케어 오늘 공매도 매매 비중 16.82, 거래량은 58만 4천 주, 오늘 3.46 하락했습니다. 셀트리온 제약 공매도 매매 비중 9.38, 거래량은 11만 4천 주, 오늘 0.28 약박. 삼형제 중에서는 가장 선방했어요. 자, 셀트리온의 호가창입니다. 장중에 신한 지들끼리 자전 왔다 갔다 했고요. 자, 한국도 왔다 갔다 했고요. 자, 그리고 미래에셋도 왔다 갔다 했습니다. 자, 외국계는 JP모건이었어요. 장중에 18,000주. 자, 그동안에 좀 모았죠? 그러니 오늘처럼 떨어질 때 어지간하면 밀려고 애를 쓰겠죠. 전혀 신경 쓰지 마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 수급을 바로 보시죠. 큰 하락의 의미는 없었다. 이유 없이 떨어지는 건 뭐다? 회사는 계속 성장하는데 매입 기회입니다. 얘네도 이제 예전같이 못 밀어요. 밀어봐야 이 정도입니다. 이미 많이 밀려있죠. 자, 셀트리온은 오늘 쌍끌이 매도가 나왔는데 기간 72,000주밖에 안 나왔어요. 72,000주. 그 중에 누가 사모펀드가 2만 주, 투신이 3만 2천 주, 연기금이 12,000주. 자, 이거 갖고 민 거예요. 아까 나왔던 JP모건 물량하고 외국인 18,000주, 기관 72,000주, 기관 물량은 투신 32,000주, 연기금 12,000주, 사모펀드 2만 주입니다. 고작 요거 가지고 밀은 겁니다. 자, 보험하고 금융투자는 각각 뭐 약보합이에요. 5,700주, 1,600주. 오늘 개인이 88,000주 담았습니다. 오늘 한 달 기준으로는 31만 주 개인 매도. 이 물량을 외국인이 20만 주, 기관이 10만 주 받아냈고요. 기관 10만 주 중에서는 금융투자가 12만 6천 주 받아내고 있고요. 연기금은 3만 6천 주 매도, 사모펀드는 5만 7천 주 매도입니다. 그리고 한 달 기준 보험과 투신도 5만 7천 주, 2만 2천 주 매수예요. 자, 이 흐름을 보면 하루의 흐름 같죠? 중요한 건 셀트리온은 이제 쌍끌이 매수 한 달 기준으로 들어오고 있습니다. 수급이. 자, 조금 이따 월봉을 보겠지만 밀리면 다시 그들이 또 밑에서 받아 올립니다. 뺏기지 마세요. 이렇게 흔들 때 뺏기면 안 된다. 오히려 지들의 의도를 파악했으면 매집 기회로 활용해야 되겠죠? 자, 헬스케어 보겠습니다. 헬스케어 오늘 쌍끌이 매도. 외국인 10만 주, 기관 12만 주가 나왔는데요. 12만 7천 주 중에서 금융투자가 7만 8천 주, 사모펀드가 5만 1천 주였었어요. 나머지 연기금, 투신, 보험은 거의 뭐 강보합, 약보합입니다. 오늘 기관 매도의 중심은 금융투자 7만 8천 주, 사모펀드가 5만 1천 주였고요. 외국인은 10만 주 매도, 개인이 22만 6천 주 매수했습니다. 간만에 개인이 매수를 했죠. 그러나 한 달 기준 30만 주 개인이 매도가 나왔고요. 그 물량을 외국인이 고스란히 25만 주 받아냈고요. 기관이 3만 주 매수. 기관 3만 주 중에서 일단은 금융투자가 최근에 15만 주 가까이 매수, 순매수였습니다. 사모펀드는 6만 주 매도, 연기금 16,000주, 투신 25,000주 매도입니다. 한 달 기준. 자, 이것만 봐도 하루 흐름 같죠. 헬스케어 또한 수급이 엉켰던 게 풀려나간다고 계속 언급을 드리고 있죠. 자, 제약을 볼게요. 셀트리온 제약 쌍끌이 매도. 물량이 워낙에 없죠. 거래량이 없기 때문에 제약은 수급에 큰 의미가 없습니다. 기관 4,300주 중에서 금융투자가 거의 다 담당했습니다. 4,700주. 외국인은 약 5,000주 매도했고요. 개인은 7,000주 매수했습니다. 한 달 기준 개인은 77,000주 매도. 그리고 한 달 기준 외국인은 4만 주, 기관은 약 38,000주 매수하고 있습니다. 기관 38,000주 중에서 금융투자가 35,000주, 연기금이 5,357주 매수. 자, 삼형제의 신용잔고 비율을 좀 보시죠. 12월 22일 어제 기준이죠. 셀트리온 0.81 거의 바닥권에 있어요. 헬스케어 1.41, 헬스케어 또한 바닥권, 제약 1.18, 신용잔고 비율 전혀 늘고 있지 않습니다. 자, 셀트리온 기준 대차잔고를 볼게요. 어제 기준이고요. 셀트리온 기준으로 해서 대차잔고 17만 9천 주, 좀 늘었습니다. 1,090만 주. 자, 다시 흐름을 보면 요 고점권에 와 있습니다. 훅 떨어지고 훅 떨어지고 고점권에 와 있어요. 요 고점권에.
자, 얘가 다시 줄어들어야 될 텐데요. 얘 흔들림에 전혀 신경 쓰지 마시길 바래요. 펀더멘탈적으로 기업 가치적으로 흔들리는 게 전혀 없기 때문에 우리는 흔들릴 이유가 단 하나도 없다. 공매도 누적 잔고 262만 7천 주. 어제 대비해서 대략 한 3만 주 가까이 줄었어요. 262만 7천 주. 대차잔고와 거의 유사한 흐름이지만 대차잔고가 조금 더 늘어나 있죠. 어쨌든 공매도 누적 잔고와 대차잔고가 동시에 줄어들어야 되겠죠? 자, 코스피의 거래대금을 좀 보고 가겠습니다. 자, 외국인 665억, 개인 1850억 매도, 기관이 2513억 매수했는데 이중 금융투자가 2772억 매수했고요. 연기금이 200억, 사모펀드가 482억 매도. 자, 나머지는 뭐 11억, 27억, 이게 기관의 현재 흐름입니다. 자, 600억, 400억, 1000억, 1000억, 1800억, 뭐 5000억, 5000억, 2500억, 1800억. 하루 흐름을 보게 되면은요, 거래량이 너무나 급감해 있습니다. 이게 코스피인데요. 코스닥하고도 거의 거래량이 같아요. 자, 보게 되면은요, 코스닥의 거래량을 좀 보겠습니다. 거의 코스피하고 거의 유사하죠. 코스피하고 코스닥하고 거래대금 순위가 역전됐었죠, 며칠간. 그만큼 증시의 자금 자체가 씨가 말라있다. 즉 실적 되는 놈한테만 붙을 수밖에 없습니다. 자, 이렇게 흔드는 건 오늘 셀트리온이 빠진 거, 저 월봉으로 좀 볼게요. 전혀 신경 쓸 일 단 1도 없다. 자, 셀트리온 월봉이죠. 자, 볼게요. 확대할게요. 여기 빠졌죠. 자, 여기서 누르는 거예요. 4월 달부터 매집 계속 돌아갔죠. 600만 주를, 개인의 600만 주를 기관과 외국인이 고스란히 5대5 비중으로 매집하고 있습니다. 자, 이 정도에서 떨어지면 또 메꾸고 올라갈 겁니다. 전혀 거래량도 실리지 않는, 이 거래량도 급감해 있는 하락의 의미를, 하루하루의 의미를 두지 마시고 오늘 4%대 하락률 이거 빼고 힘 빼지 마세요. 올라간다고 좋아하지 마시고 우리의 목표는 오직 첫 번째 전고점 돌파입니다. 그 기준점은 2023년도 기준점이 될 것 같아요. 조금 delay 되거나 좀 땡겨지거나. 유플라이마가 내년 7월 며칠 안 남았죠? 몇 달 안 남았죠? 램시마S도 신약으로 출시라고요. 베그젤마도 출격을 합니다. 그리고 직판으로서 우리가 출격을 해야 되는데 뭐가 걱정이겠습니까? 얘들 또한 물량이 없기 때문에 거래량 또한 실리지도 않는다. 자, 볼게요. 거래량은 하루 기준으로 좀 커 있어 보이지만 중요한 건 최근에 워낙에 거래량이 보이지도 않을 정도로 급감해 있습니다. 자, 볼게요. 여기 있어요. 여기 거의 보이시죠? 최근에 거래량이 얼마나 급감해 있는지. 자, 다시 한번 이 정도로 확대하면 좀 보이시겠죠? 자, 거래량이 최근에 여기 있다는 거죠. 거의 바닥권에 들러붙어 있습니다. 주가가 바닥에서 놀고 있다는 거죠. 그렇기에 전혀 의미가 없다, 노는 건.
자, 그리고 우리가 2038년까지 신약 특허를 독점하죠. 바로 램시마 SC가 미국 FDA에 허가 신청 완료했다는 소식입니다. 자, 이런 소식이 나오고 있는데 갖다 밀어버린다는 거죠. 그래서 신경 쓸 필요가 없다. 니들 뜻대로 열심히 해봐. 언제까지 그렇게 가지고 놀 수 있는지. 신약 프로세스 진행 권고. 약 28조 규모 미국 IBD 염증성 장질환 시장 공략한다. 램시마 정맥 판매 호조 맞춰 빠른 시장 침투 기대. FDA 허가 이한 두 건의 신규 글로벌 임상 3상에서 유효성, 안정성 확보 신약 지위 확보로 바이오시밀러보다 높은 판가를 전망한다. 판매 가격 신약으로 직판으로 수익성 높일 것. 유럽에서 피하주사 제형 장점 앞세워 빠르게 성장 중이다. 이미 시장 점유율 12% 넘었다. 램시마의 땅덩어리에다가 미국도 30%가 넘었죠? 유럽은 50%가 넘었고요. 그 시장에다가 램시마 SC를 갖다 신약으로 갖다 꼽는 겁니다. 바이오베터와. 램시마 SC의 허가 신청을 완료했다. 램시마 SC는 TNF-알파 억제제 시장에서 강력한 경쟁력을 확보하기 위해 기존 정맥주사 제형인 램시마를 피하주사 제형으로 변경해 개발한 품목이다. 국내를 비롯해 유럽과 캐나다 등 40여 개 국가에서 판매 허가를 획득했다. 특히 미국에서는 허가 협의 단계에서 차별성을 인정받아 FDA로부터 신약 허가 프로세스의 진행을 권고받았다. 램시마 SC를 미국 내 신약으로 출시하기 위해 궤양성 대장염 환자와 크론병 환자를 대상으로 각각 글로벌 임상 3상을 진행해 유효성과 안정성 결과를 확보하고 이를 바탕으로 FDA에 허가를 제출했다. 자, 임상 3상 궤양성 대장염 환자 438명, 크론병 환자 343명을 대상으로 각각 램시마 SC를 투여군, 위약 대조군으로 나눠 54주까지의 결과를 분석했다. 자, 유효성, 안정성, 우월성을 입증했다. 안정성에서도 유의미한 차이를 보이지 않았다. 제형의 편의성을 앞세운 램시마 SC가 미국에서 허가를 획득하면 앞서 출시 때 판매된 램시마 정맥과의 바로 스위칭과 시너지를 통해 TNF-알파 억제제 시장 내 폭넓고 빠른 침투가 가능할 것으로 예상된다. 자, 미국에서 31.17%의 시장 점유율을 기록. 자, 그리고 램시마 SC의 미국 허가 제출에 앞서 제품 보호를 위한 선제적 방어 조치로 특허권 확보 작업도 진행 중이다. 이미 제형과 투여법에 대한 특허를 미국과 유럽 등 주요 국가에 출원한 상태로 등록이 완료되면 램시마 SC는 미국 출시 이후에도 독점적 지위를 유지하면서 안정적인 수익 창출을 이어갈 수 있을 전망이다. 또 추후 허가 완료 시 램시마 SC는 신약 지위를 발판으로 바이오시밀러 제품군보다 높은 판매 가격을 받게 될 것으로 기대되고 있으며 판매권을 가진 셀트리온 헬스케어의 미국 내 직판 체계 구축이 완료되면 판매비 절감을 위한 고수익 제품으로 자리매김할 전망이다. 램시마 SC가 속한 TNF-알파 억제제 시장 전세계 시장 규모 약 76조 6천억 원, 그중 미국 시장은 약 55조 7천억 원, 미국 내 램시마 SC 주 타깃 시장, 염증성 장질환 시장 규모는 약 28조 5천억 규모이다.
램시마 SC는 앞서 진출한 유럽에서 빠른 투약 효과와 제형의 편의성을 앞세워 이미 12%가 넘는 시장 점유율을 보이며 빠르게 영향력을 확대하고 있다. 램시마 SC가 세계 최대 인플릭시맙 시장이 미국에서 신약 지위를 확보하면 램시마 제품군의 입지를 한층 강화하는 것은 물론 더 많은 환자에게 고품질의 의약품 치료 기회를 제공할 수 있을 것. 국보급 신약이자 바로 블록버스터 의약품 순위에 등재되리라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오늘 아무 이유도 없이 밀었다. 그게 저는 우습다는 겁니다. 밀면 기계적으로 여유자금마다 매입한다. 그리고 그 한 주는 더 큰 수익으로 돌아올 수밖에 없다. 자, 위기, 기사회생, 또 위기, 급여유지 고덱스. 복지부에서 이달 22일 건정심서 재심의 과정보고 임상유효성 미흡 아님 불분명. 참 어쨌든 중요한 건 급여 유지가 되었다는 소식입니다. 징하게 잡고 물고 늘어지네요. 연간 700억 원대 대표 품목인 고덱스가 퇴출 가능성이 또다시 제기됐으나 급여 유지하는 쪽으로 결론이 났다. 건정심 회의는 사실상 급여 퇴출을 논의하는 자리는 아니었던 것으로 알려졌다. 자, 그래서 지난달 열린 건정심에서 퇴출 가능성이 제기됐지만 이번 건정심에서 급여 유지 과정을 설명하는 수준에서 회의가 진행됐다. 자, 그래서 이유를 보게 되면 당시 임상적 유효성이 불분명한 상태에서 비용 효과성이 충분치 않다는 이유였다. 명분이었고요. 임상적 유효성은 불분명하지만 회사 측의 자진약가로 인해서 비용 효과성이 인정되고 사회적 요구도가 높다고 판단됐기 때문이다. 대체가 불가능하죠. 자, 우루사를 제낀 지가 오래되죠. 지난 건정심에서 약가 인하 조건으로 급여를 유지시키는 것에 대한 의문을 제기한 바 있다. 하지만 복지부는 급여 적정성 재평가 과정을 설명하며 고덱스가 급여 유지된 이유를 설명했다. 자, 핵심은 이 부분인 것 같아요. 임상적 유효성이 불분명이 임상적 미흡과는 다른 의미이기 때문이다. 실제 고덱스의 경우 임상적 유효성에 있어 교과서, 임상진료지침, HTA 보고서에는 언급이 없어 확실한 인정 요건을 가진 건 아니나 SCIE급 임상연구문헌 3편에서는 임상효과가 인정되고 있다. 이에 따라 고덱스는 복지부가 규정해놓은 급여 적정성 재평가 과정을 거쳐 급여가 유지된 것이다. 하지만 건강약사회를 위한 약사회를 비롯한 시민단체는 이 같은 평가 과정에 대해 불만을 제기하고 있다. 보건복지부는 분명하게 해명해야 된다라고 언급을 하고 있는데, 자, 뭐 그렇게 하라고 하시고요. 중요한 건 이제 급여 유지가 최종 결정됐다는 급여 유지 고덱스. 자, 그래서 임상적 유효성 근거 기반, 비용 효과성, 사회적 요구도, 종합적 고려 필요해서 급여가 유지가 되었다라는 소식입니다. 대체가 불가능하죠. 국내에서 독보적인 그런 셀트리온 제약의 바로 고덱스, 고한서제약, 구한서제약이죠. 자, 우루사를 제낀 지 오래인 고덱스 계속해서 급여 유지가 되면서 캐시카우가 창출됐기를 기대해봅니다.
자, 오늘 코스피도 1.83 낙폭이 컸고요. 코스닥도 3.32 낙폭이 컸던 하루였습니다. 미디어에서 언급하는 걸 보게 되면 긴축 침체 공포 재부상, 중국 7거래일 연속 내리막, 환율은 닷새 만에 올랐다. 푸른 금요일 3% 넘게 내리며 코스닥 690선. 시장에 변동성이 컸던 하루였고요. 그동안 기술적 반등이었다면 오늘은 빠졌다. 그 연장선에서 보고 있고요. 바닥권에서 기술적 반등 나오고 거기서 오르락 내리락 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아직 연준에 대한 명확타가 아직은 나오지가 않았습니다. 그 부분이 결정 나야 되겠죠. 그렇게 시장은 변동성을 겪었던 부분이고요. 셀트리온 역시 계속해서 펀더멘탈은 지속적으로 확장하고 있기 때문에 흔들릴 이유가 단 하나도 없다. 자, 오늘 마지막으로 셀 동행하는 우리 주주님께서 자료를 남겨주셨는데요. 기술주에서 폭락한 미국 증시에서 특별히 빛난 제약바이오 섹터. 해외 증시도 폭락을 했어요. 나스닥 2%대, S&P 1.45, 다우 1.05, 니케이 1.03, 상해 0.28, 항생 0.44 하락 마감했죠. 프랑스, 독일, 영국은 현재 강보합권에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자, 낙폭이 컸었는데도 불구하고 미국에서 제약바이오 섹터는 튼튼하게 시가총액을 버텨내고 있습니다. 자, 국내에서는 아쉽게도 셀트리온이 선방해야 되겠죠. 중요한 건 우리는 먼저 빠져있다. 이제 자, 빠져봐야 이 가격대예요. 더 이상 올라가고 내려가고 이 기준점에선 의미가 없습니다. 제가 다시 한번 언급을 드리지만 이때는 매출액이 1조, 지금은 영업이익만도 1조를 바라봅니다. 회사 가치가 최소 2배 이상, 판매되는 제품의 개수가 조 단위의 10조 언저리에 있는 제품이 3개에서 6개를 넘어서 10개에 육박해 갑니다. 자, 기업 가치가 폭발적으로 성장해 나가는데 주가는 밀려 있어요. 밀어봐야 의미가 없다. 미국에서처럼 기술 제약바이오 섹터가 기술주 대비해서 제약바이오 섹터가 참 많이 튼튼하게 버텨주고 있습니다. 2023년도에는 그러한 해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실적이 성장하는 해이기 때문에, 올해 하반기부터 매출 파이는 나왔기 때문에 영업이익과 순이익은 프로테이지는 성장하지 못했어요. 그러나 중요한 건 이제 매출액 3조, 영업이익과 순이익도 폭증하는 그런 한 해가 되길 바라면서 편안하게 그리고 우직하게 흔들리지 말고 동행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